오늘의 레드 게임 뉴스 시작하겠습니다.
닌텐도의 이천이십사 회계연도 재무 보고서가 예정대로 발표되었습니다. 스위치 이가 공식 발표된 분기에는 다양한 데이터가 약간 감소할 것으로 예상되었습니다. 현재 스위치의 누적 글로벌 판매량은 일억 오천이백십이만 대에 달했으며 분기별 증가율은 백이십육만 대에 불과합니다. 회사의 순매출은 전년 대비 삼십 점 삼 퍼센트 감소했는데 콘솔 게임과 아이피 기반 콘텐츠의 수익이 모두 감소했고 주변 기기 상품의 수익은 약간 증가했습니다. 새로운 회계연도를 앞두고 닌텐도는 스위치 이에 큰 기대를 걸고 있으며 출하 목표를 천오백만 대로 정했습니다. 동시에 원래 스위치의 판매량은 오십팔 퍼센트 급감해 사백오십만 대에 그칠 것으로 예상됩니다. 이 속도로라면 피에스투의 역대 최고 기록을 경신하기는 어려울 것입니다. 게임 판매 통계에서는 스위치 이 버전을 새로운 플랫폼 소프트웨어 판매의 일부로 계산하고 업그레이드 패키지는 통계에 포함되지 않으므로 세대 간 버전의 인기가 직접적으로 반영되지 않을 수 있습니다. 스위치의 수명 주기에서 팔 년째 되는 해에 이 재무보고서는 지루한 마무리로 묘사될 수 있습니다. 다음 실적 발표 회의에서 스위치 이의 첫 번째 실적 보고서가 발표될 예정입니다.
닌텐도는 최근 스위치 이의 게임챗 기능이 플레이어의 오디오 및 비디오 콘텐츠를 녹화할 수 있다고 밝혔습니다. 스위치 투 플레이어가 화면을 공유하고 음성 채팅을 할 수 있는 이 기능은 모니터링을 통해 안전한 소셜 환경을 유지합니다. 닌텐도는 사월 초 특별 직접 회의에서 스위치 이가 유월 오일에 출시될 것이라고 발표했으며 기본 버전은 사백사십구 점 구구 달러, 마리오 카트 월드가 포함된 번들 버전은 사백구십구 점 구구 달러에 출시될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이 새로운 콘솔은 포케이 에이치디알 출력을 지원하고 이백오십육 기가바이트 저장 공간과 칠 점 구 인치 화면을 탑재했으며 화면 해상도는 천팔십 피 백이십 프레임으로 개선되어 기존 스위치의 칠백이십 피에 비해 상당한 발전을 이루었습니다. 콘솔의 인기가 높아짐에 따라 닌텐도는 게임챗 기능의 작동 방식을 자세히 설명하기 시작했습니다. 닌텐도 수프에 따르면 닌텐도는 개인정보 보호 정책을 업데이트하여 스위치 이의 게임챗 콘텐츠가 안전한 환경을 제공하기 위해 기록될 수 있다고 명시했습니다. 해당 관계자는 이전에 이 기능을 사용하려면 친구를 서로 추가하고 수동 승인을 거쳐야 한다고 밝혔습니다. 십오 세 미만의 플레이어의 경우 보호자 관리에서 부모의 권한을 해제해야 합니다. 게임챗은 닌텐도 스위치 이가 이전 모델에 비해 새롭게 지원하는 기능 중 하나입니다. 최대 열두 명의 플레이어가 게임을 하면서 채팅을 하고 실시간으로 화면을 공유하고 호환되는 유에스비-C 카메라를 사용하여 다른 플레이어를 볼 수 있습니다. 게임챗을 사용하려면 닌텐도 스위치 온라인 멤버십이 필요하며 이 기능은 이천이십육 년 삼월 삼십일일까지 무료로 제공됩니다. 새로운 개인정보 보호정책 약관에는 게임챗 세션이 지속적으로 모니터링되고 기록되는지 여부가 명시되어 있지 않습니다. 다른 유사한 서비스에는 비슷한 보안 조치가 있지만 어떤 이유로든 세션이 기록될 수 있다는 사실은 플레이어에게 여전히 걱정거리입니다.
앞서 록스타는 지티에이 육 출시를 이천이십육 년 오월 이십육일로 연기한다고 발표했습니다. 최근 EA 씨이오 앤드류 윌슨은 EA 재무보고서 투자자 큐 앤 에이 세션에서 지티에이 육 출시가 연기됨에 따라 회사가 곧 출시될 신작 Battlefield에 대한 자신감을 더 갖게 되었다고 밝혔습니다. 새로운 Battlefield 게임은 이천이십육 년 삼월 이전에 출시될 예정이며 올 여름에 정식 출시될 예정입니다. EA 투자자는 이에이가 지티에이 육 출시 연기 이후 몇 달 동안 게임 산업의 출시 계획을 어떻게 보는지, 그리고 새로운 Battlefield의 출시 기간에 대한 경쟁 환경과 그에 따른 성과 기대치는 어떤지 질문했습니다. 윌슨은 지티에이 육의 출시 연기로 인해 많은 회사가 예정보다 앞서 게임을 출시하기 위해 서두르지 않을 것이라고 생각한다고 답했습니다. 출시 시기를 미리 조정하는 것이 쉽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그는 게임을 개발하고 제작하는 데는 보통 수년이 걸린다고 말했습니다. 회사가 원래 이 기간 내에 게임을 출시할 계획이 없었다면 짧은 기간 내에 준비하고 경쟁이 비교적 덜한 이 기간을 활용하기 어려울 수 있습니다. 윌슨은 새로운 Battlefield가 이천이십육 년 삼월 이전에 출시될 것이라고 말했는데 이는 지티에이 육 출시보다 최소 이 개월 빠른 시점입니다. 그는 우리는 항상 Battlefield에 가장 적합한 출시 시기를 선택해왔습니다. 브랜드 가치를 떨어뜨리는 시기에 게임을 출시하지 않을 것입니다. 라고 강조했습니다. 윌슨은 또한 이제 이전보다 출시 예정 기간이 더 명확해졌다고 말할 수 있으며 이천이십육 회계연도에 새로운 Battlefield 게임을 출시할 수 있을 것이라고 확신합니다. 라고 말했습니다. 드래곤 에이지 더 베일가드는 출시 후 실패했는데 많은 사람들은 실패 이유가 디이아이 요소가 너무 많았기 때문이라고 생각했습니다. 하지만 게임 개발자인 마크 다라는 이에이와 바이오웨어가 충분한 지원을 제공하지 않았기 때문에 게임이 실패했다고 생각합니다. 다라는 드래곤 에이지 팀이 변화하고 있다고 밝혔습니다. 이에이는 매스 이펙트 안드로메다의 완성을 도운 후 드래곤 에이지 팀이 더 많은 지원을 받게 될 것이라고 약속했지만 결국 약속을 이행하지 않았습니다. 이에이와 바이오웨어는 팀에 필요한 리소스를 제공하는 대신 앤섬에 그 리소스를 주었습니다. 이후 드래곤 에이지 팀의 개발자 대부분은 앤섬 개발을 돕기 위해 옮겨갔고 드래곤 에이지 더 베일가드 프로젝트는 다시 연기되었습니다. 다라가 EA 임원진에게 자신의 우려를 표명했을 때 그들은 드래곤 에이지 더 베일가드에 마땅한 관심을 기울일 것이라고 대답했습니다. 다라는 우리 모두가 알다시피 이건 사실이 아닙니다라고 말했고 드래곤 팀의 개발자들은 이에이와 바이오웨어에 속았습니다. 이천십구 년 내내 드래곤 에이지 더 베일가드의 리소스가 계속해서 고갈되어 프로젝트의 근본적인 변화가 필요했습니다. 그러므로 게임이 궁극적으로 그렇게 나쁜 평가를 받은 것은 놀라운 일이 아니다. 록스타 게임즈에서 지티에이 육의 두 번째 예고편을 공개했지만 이천이십육 년 오월 이십육일 출시까지는 아직 일 년 이상 남았지만 영상 속 내용만으로도 게임 커뮤니티가 몇 달 동안 분석하기에 충분합니다. 그 중에서도 전문 쓰리디 게임 아티스트들은 지티에이 육의 초정밀 디테일을 분석했고 유명 매체들은 지티에이 육가 오픈 월드의 시각적 성능 기준을 새롭게 했다며 극찬하기도 했습니다. 쓰리디 게임 아티스트 프란체스코 피아첸티는 지티에이 육 두 번째 예고편의 기술적 세부 사항을 정리했습니다.
여기에는 오프닝 장면에서 남자 주인공 제이슨의 팔에 흐르는 땀, 사실적인 근육 변형 및 스트레칭, 자동차 백미러의 실제 반사, 맥주의 거품, 자동차가 더러워지는 효과, 하늘의 입체적인 구름, 머리카락의 실제 물리 효과, 금전 등록기의 독립적인 동전 모델링, 수면 렌더링 및 변형 개선, 다양한 레이 트레이싱 효과, 더욱 빽빽해진 교통량 등이 포함됩니다. 이러한 세부 사항의 플레이어들은 놀라움을 금치 못하며 피에스파이브는 삼십 프레임도 제대로 구현하지 못할 것이라고 농담을 했습니다. 게임 및 하드웨어 기술 분석에 주력하는 유명 미디어인 디지털 파운드리는 록스타가 오픈 월드 게임에서는 이제껏 달성되지 않았던 기술적 혁신에 도전하고 있다고 지적했습니다. 지티에이 육 트레일러에 나오는 내용은 오픈 월드 게임의 시각적 성능 기준을 새롭게 정의합니다. 캐릭터의 머리카락을 렌더링하는 효과든 머리카락 틈으로 비치는 빛의 디테일이든 컷신의 표현과 결합되어 실제 영화와 같은 시각적 효과를 달성했습니다. 이로 인해 지티에이 육을 지원하기에 피에스파이브와 엑스박스 시리즈 엑스에스의 성능이 충분한가라는 토론이 시작되었습니다. 사실 지티에이를 처음 출시한 플랫폼인 피에스쓰리와 엑스박스 삼백육십의 게임 프레임 속도는 이십오에서 삼십 에프피에스에 불과했습니다. 이와 관련해 디지털 파운드리는 지티에이 육가 육십 에프피에스 성능 모드를 제공하지 않을 수 있으며 레이 트레이싱을 끌 수도 없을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게임 프레임 속도는 콘솔에서 삼십 에프피에스로 고정될 가능성이 높고 성능 모드는 사십 에프피에스에 도달할 수 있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려요.